오늘은 그래도 연락 오지 않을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를 만나서 정말 행복해. 앞으로 더 잘할게. 말해주던 사람이 갑자기 헤어짐을 말하는데 그 이별을 어떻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많이 힘들어서 그런 거겠지. 조금만 기다리면 다시 올 것만 같아서 연락을 기다리게 됩니다. 혹시 아침에는 연락 와 있지 않을까? 일어나자마자 폰을 확인해도 아무 연락도 없네요. 오늘은 또 어떻게 하루를 버텨야 할지, 이렇게 기다리면 연락이 오기는 올까? 아니면 내가 해봐야 하는 걸까? 끝이 보이지 않는 기다림에 마음이 많이 답답하고 막연하시죠. 그렇게 참고 참다가 상대방 인스타를 한번 봤는데 새로운 사진이 올라온 거예요. 꽃놀이를 간 것 같은데 대체 누구랑 간 건지, 벌써 누가 생긴 건가? 손이 부들부들, 심장이 쿵쾅쿵쾅. 그때부터 일도 못하고 상대방의 팔로워들 하나하나씩 다 들어가 보고 댓글까지 다 보니까 또 하루가 지나갑니다. 점점 우리의 삶은 피폐해져만 가고 대체 우리는 지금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헬로 열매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재회를 앞당기기 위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이별을 통보받고 나서 우리는 감정적인 상황이에요. 그럼요. 어떻게 감정적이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래를 함께하기로 약속했던 상대방이 순식간에 우리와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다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만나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하는데 어떻게 힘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마음이 불안하고 조급한 상태이다 보니 우리는 자꾸만 애써서 뭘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헤어지고 상대방이 우리의 인스타 스토리를 매번 확인하는 거예요. 아니, 미련은 없다면서 대체 왜 자꾸 확인을 하는 건지, 우리가 궁금할 수는 있겠죠. 그렇게 애써 외면하려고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어느 순간 상대방이 우리의 스토리를 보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그래도 아직은 내가 궁금하긴 한가 보지? 나도 모르게 괜히 의미 부여를 하게 되죠. 그런데 매번 스토리를 확인하던 사람이 오늘은 스토리 확인을 안 하는 거예요. 뭐지? 바쁜가? 혹시나 해서 스토리를 하나 더 올려봤는데 스토리를 안 보네요. 이때부터 우리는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상대방이 마음 정리 다 한 것만 같아서 하루 종일 일도 손에 잡히지 않고 정말 다 끝난 것 같아서 그날 밤새 잠도 못 자고 새벽 감성을 못 이긴 채 급발진을 하게 됩니다. 감정적인 우리의 모습에 상대방은 예전보다 더 차가워져요. 우리는 또다시 이별 1일차가 됩니다.
우리의 급발진으로 상대방이 우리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고 그리움이 커져서 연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을 막아버리게 되어버려요. 어느 날 상대방의 스토리에 내가 찍어줬던 사진이 뿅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뭐 잘 나와서 그랬겠지 하고 꾹 참고 있는데 다음 날에는 내가 사줬던 운동화를 신고 있는 사진을 업로드했어요. 그때부터 합리화는 시작되고 아직 상대방의 인스타에는 나와 관련된 사진들이 너무 많은데 역시 아직 마음이 남아있는 건가? 나한테 연락하라고 그리운 티 내는 것 같은데 드디어 후폭풍이 온 건가? 그때부터 우리는 혼란에 빠집니다. 그리고 또다시 의미 부여를 해버려요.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상대방을 붙잡게 됩니다. 상대방은 이제 우리에게 미안한 감정조차 사라지게 되어버려요. 헤어지고 나서 이별을 인정하기는 정말 힘들어요. 그럼에도 상대방이 후폭풍이 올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별을 최대한 빨리 인정하고 상대방에게 미안한 감정이라도 남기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우리가 당연히 붙잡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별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예측하지 못한 행동에 우리가 더 많이 생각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것만 같아서 또 다시 붙잡게 되지만 지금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걸 볼 수 있어야 재회의 기회가 더 빨리 올 수 있어요. 좋은 기회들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SNS 활동 자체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은 뭘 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재회의 기회에서 멀어져요. 왜냐하면 우리는 감정적인 상황이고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 SNS를 봤는데 잘 사는 사진이 올라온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잘 살 수 있지? 화가 나서 상대방을 자극하기 위해 사진을 너무 이른 타이밍에 올렸는데 상대방에게 우리가 원하는 반응이 안 나오면 우리는 조급해져서 SNS 사진에 집착하게 되고 또 조절이 안 됩니다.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공유하면 과연 상대방은 우리가 궁금할까요? 절대 우리가 궁금할 리 없습니다. 오히려 이 정도였나? 이렇게까지 할 일이 없었나 하면서 더 실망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조급함을 덜기 위해서라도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상대방의 SNS 염탐, 게임 전적 확인하기, 블로그, 넷플릭스로 상대방의 흔적을 확인하기 등은 이제 멈춰야 합니다. 이 모든 게 재회에는 하나도 좋을 게 없어요. 이런 루트를 통해서 상대방도 나를 그리워하지 않을까 확인받고 싶고 심리를 파악하려고 해봤자 상대방이 정말 우리에게 연락 오기 전까지 사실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를 다시 만날 생각이었다면 우리를 아리송하게 만들지는 않을 거예요. 사실 상대방 때문에 우리가 혼란스럽다면 이 모든 행동들은 거의 대부분 상대방의 이기적인 행동일 확률이 높습니다. 상대방은 본인들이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일지 알면서 행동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여전히 상대방 행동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아, 역시 여전히 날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안심하면서 자존감을 얻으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정말 이 사람만큼은 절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이 그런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은 자존감이 더 높아져서 새로운 사람을 쉽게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현재 우리의 헤어짐은 모든 게 다 내 잘못 때문인 것만 같아요. 그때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면, 그때 서운함을 표현하지 않았다면, 나만 잘했다면 우리의 관계는 이렇게 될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절대 우리의 잘못만으로 이별한 게 아니에요. 아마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여러분은 똑같이 그런 선택을 하셨을 거예요. 상대방은 분명히 여러분이 서운한 감정이 되도록 원인 제공을 했고 여러분도 잘해보려고 했는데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표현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자책하고 있어요. 우리는 상황이 객관화되어질 수 있도록 잠시 기다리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상대방이 나한테 잘해줬던 기억들, 나와의 미래를 그리며 약속했던 기억들만 생각하다 보면 지금이라도 상대방이 돌아올 것만 같아서 자꾸 급발진을 하게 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기 어려워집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관계가 좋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상황을 객관화해서 보면 사실 정말 많은 경우 기다리기만 해도 연락 올 수 있는 상황이 정말 많아요. 또는 시간을 기다리고 적절한 타이밍에 연락만 해도 재회가 될 수 있는 상황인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객관화되지 않은 지금 우리는 자꾸 애써서 뭘 하려고 해요. 상대방을 자극하려고도 해보고 미안한 감정을 몇 번씩 전달해봐도 내가 원하는 반응이 나오지 않으니까 우리는 자꾸 더 조급하게 되고 그 조급함은 결국 우리에게 남은 미련까지도 사라지게 만들어버려요. 현재 우리에게 상대방은 너무 커 보여요. 상대방은 우리에게 연예인화가 되어 있어요. 처음 상대방을 만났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약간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 나랑 별로 안 맞는 것 같은데? 분명히 상대방에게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는 지금 상대방을 너무 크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이라도 상대방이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날 것만 같아서 불안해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면 이렇게 관계에 무책임하지는 않을 거예요. 상대방은 나에게 약속했던 모든 말들을 지키지 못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 상황을 객관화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내 편이 아닌, 무조건 상대방을 욕하는 사람도 아닌 우리의 상황을 잘 알고 현재 상황을 객관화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감정이 덜어지고 객관화가 될 때 그때부터는 상황에 따라 내가 뭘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상대방에 대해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객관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연락이 온다고 하더라도, 상대방과 만날 기회가 온다고 하더라도 상대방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우리의 자존감이 여전히 낮다면 우리는 상대방의 눈치를 보면서 여전히 매력 없는 모습으로 기회를 날려버리게 될 거예요. 관계라는 건 서로 노력해야 건강한 관계가 될 수 있는데 한 사람만 애쓰면 절대 좋은 결과로 귀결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연락이 오거나 확실한 단서를 주기 전까지 우리는 좀 더 기다리셔야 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대방이 우리에게 마음이 남아있다면 단순히 그렇게 여지를 주는 행동에서 절대 끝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의 삶에 집중하면서 하루하루 버티시다 보면 분명히 기회는 올 거예요. 여러분, 힘내세요.